안녕하세요 여러분, 大家好. 저는 시사중국어학원 강남 캠퍼스 광패스 HSK4급 여러분들을 날아오르게 해드릴 강사 이나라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내용은요. 네, <laughs> 모르면 손해, 세상 쓸모있는 독해 2부분 꿀팁 그 세 번째 강의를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네, 맞아요. 이거 세 번째 강의니까요. 혹시 첫 번째, 두 번째 강의 안 들으신 분들은 그거 먼저 듣고 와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우리 독해 2부분에서는요. 꿀팁이 총 3가지가 있는데요. 그중 첫 번째 꿀팁은 기억나시나요? 뭐였죠? 접속사 호응 구조에 유의하라 였습니다. 그죠? 因为什么什么所以 같은 것들. 그 다음 두 번째 꿀팁 기억나시나요? 대명사에 유의하라 였어요. 뭐 인칭 대명사, 지시 대명사 이런 것들이요. 그 다음 그 마지막 세 번째 꿀팁은요. 바로 논리적으로 접근하라 요건데요. <laughs> 이거 아마 지금 제가 말하자마자 피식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뭐 당연한 얘기 아니야? 뭐 이런 식으로. 근데 여러분 되게 별거 아닌 말 같지만 여기서 한국인 분들이 다 틀리세요. 우수수수수 다 틀립니다. 왜 그러냐면요. 우리 문제가 정말 친절하게 접속사 힌트도 딱 주고 대명사 힌트도 딱 주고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HSK는 그렇게 친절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런 힌트가 없는 문제도 굉장히 많은데 그럴 때에는 어쩔 수 없이 이제 해석을 좀 다 해보시면서 의미를 파악해서 순서를 배열해 주셔야 되는데 여러분들 여기서 왜 다 틀리냐면은요. 보세요. ABC 세 문장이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읽었는데 대략 뭐 이런 느낌의 내용인 것 같아요. 보세요. A에 아 짜증나. <laughs> 그죠? 조금 자극적이지만 어쨌든 아 짜증나 뭐 이런 내용이 있었어요. 그 다음 B에 보시면은 버스 놓쳤어 뭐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 C를 읽어보니까 대충 네가 늦게 왔어 뭐 이런 내용이 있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 이거 멈춰보시고 순서 한번 배열해 보시겠어요? ABC 순서. 네. 아마 뭐 여러 가지로 이제 배열을 하셨을 텐데 이거를 이제 제가 현장 강의에서 학생분들한테 배열해 보세요 하면은 뭐 어떻게 하냐면요. 어떻게 하시냐면 아 짜증나. 버스 놓쳤잖아. 네가 늦게 와가지고. 이런 식으로 배열을 막 하세요. 혹은 아 짜증나. 네가 늦게 와서 버스 놓쳤잖아. 뭐 이런 식으로 그냥 마음대로 자기 어떤 회화 말투 따라서 그렇게 배열을 아무렇게나 좀 해주십니다, 여러분. 근데 요거는요, 여러분 회화가 아니라 우리 문장, 문맥을 좀 잘 따져서 논리적으로 접근을 하셔야 되죠. 그래서 대체 무슨 논리냐 그게. 원인과 결과가 있을 때는요, 여러분 일반적으로 원인 먼저, 그 다음 결과 나중 이런 식으로 써주는 게 맞죠. 그래서 이 논리에 따라서 요거를 배열해 보면은요, A가 먼저 나와야 될까요, 여러분?
무턱대고 짜증부터 부리시면 어떡해요. 그죠? <laughs> 갑자기 뜬금없이 짜증나 이러시면 안 된다고요. 그죠? 그래서 첫 번째 문장, 네가 늦게 왔다. 네가 늦게 왔다. 그래서 버스를 놓쳤잖니. 버스를 놓쳤어. 자, 그 다음에 다시 이게 원인이 돼서 버스를 놓쳐서 짜증이 나는 거죠, 여러분. 무턱대고 짜증부터 내지 마시고요. 아시겠죠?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논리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꼭 원인 결과가 아니더라도 어떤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배열해 주실 필요도 있어요. 그래서 과거, 현재, 미래 요 순서대로 좀 배열을 해주시면 좋은데, 만약에 ABC 문장 중에 뭐 시왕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쓰인 문장이 있다고 칩시다. 자, 그러면 시왕 이거 무슨 뜻이죠? 뭐뭐 하기를 희망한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이 친구는요, 미래성이 굉장히 짙은 친구예요. 왜? 미래에 뭐뭐 하기를 희망합니다 이런 뜻이니까요. 그래서 이런 게 들어간 문장은 일반적으로 마지막에 위치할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거. 그 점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요 관련된 문제를 좀 풀어보면서 마찬가지로 느낌 잡아보도록 할게요. 자, ABC 세 문장이 있네요. 여러분 접속사 호응구조 뭐 이런 거 보이시나요? 안 보여요. 그죠? 그 다음에 뭐 대명사, 뭐 사실 여기에 타, 타 이런 대명사가 있긴 하지만 이런 것들은요, 구체적인 이름이 나왔을 때 힌트가 되는 친구들인데 구체적인 이름이 없어요. 그냥 얘만 딱 언급이 돼 있을 뿐이거든요. 그래서 이때는 힌트가 되긴 좀 힘듭니다. 그래서 딱히 힌트 얻을 수가 없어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요, 그냥 어쩔 수 없이 좀 읽으셔야 돼요, 여러분. 한번 A부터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现在汉语说得非常流利. 여러분, 流利는 유창하다라는 형용사예요. 그래서 어쨌든 현재 중국어를 말하는 정도가 매우 유창하다. 현재 중국어를 매우 유창하게 합니다. 요거네요. 여러분 이거 첫 번째 문장 느낌 오시나요? 아니에요. 왜? 주어가 없잖아요. 그죠? 누가? 주어도 없는 문장이 무슨 첫 번째 문장이 됩니까? 그죠? 그 다음 B 한번 읽어볼게요. 只听声音, 단지 소리만 들으면 完全判断不出. 여러분 판단, 이 친구는 판단하다라는 동사죠. 판단하다. 근데 판단不出 하게 되면은요, 판단해낼 수 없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완전히 판단해낼 수 없습니다. 他是外国人, 그가 외국인이라는 것을 완전히 판단해낼 수가 없어요. 소리만 들으면. 자, 여러분 A, B 봤고요. C 한번 볼게요. 他从6岁就开始在中国生活了. 그는 6살 때부터 시작했다. 뭐를? 在中国生活了. 중국에서 생활하는 걸 시작했대요. 그러면서 一直在北京上学. 줄곧 북경에서 上学, 학교를 다녔다네요.
자, 여러분, 우리 느낌 아니까, 그죠? 느낌 아니까 첫 번째 문장 뭡니까? 첫 번째 문장 C죠, 여러분. 이 느낌이 좀 안 오신다면요. 해석을 다 했는데도 안 오시면은 중국어를 잠깐 내려놓으시고 좀 책을 많이 <laughs> 읽어보시면 좋습니다, 여러분. 왜냐면요, 여러분, 지금 A랑 B에서는 중국어를 굉장히 잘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C는 지금 그 원인이 나온 거죠. 왜 잘하는 거예요, 중국어를? 6살 때부터 중국에서 살았으니까 잘하는 거죠. 그래서 C가 무조건 첫 번째 문장이네요. 읽어보니까. 자, 그럼 첫 번째 문장은 정해졌는데 이제 여기서 문제예요. CAB라고 할지 CBA라고 할지. 멈추고 한번 풀어보시겠어요? 네, 답은요. 이렇게 돼야 됩니다. 답은 CAB. 보세요. 그가 6살 때부터 중국에서 생활하면서 줄곧 북경에서 학교를 다녔어요. 이게 원인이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 결과 现在汉语说得非常流利. 지금 중국어를 굉장히 유창하게 합니다. 근데 다시 이제 이게 원인이 돼서요, 여러분. 이 결과를 가지고 옵니다. 지금 중국어를 굉장히 유창하게 하기 때문에 그래서 단지 소리만 들으면 그가 외국인인지 판단해낼 수가 없어요. 이렇게 진행이 돼야 됩니다, 여러분. 괜찮으신가요? 되셨으면은 다음 문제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여기도 지금 A, B, C 세 문장이 있는데요. 뭐가 보이시나요? 저는 사실 이런 게 조금 보이네요. 儿子, 아들아, 그죠? 아들아, 我没跟你开玩笑. 나 너한테 开玩笑, 농담하는 거 아니야. 이런 뜻이죠. 그래서 지금 앞에서는 아들아 라고 했고 뒤에 가서 아들을 你라는 대명사로 받았네요. 자, 근데 A 보니까 你 들어있고요. C 봐도 你 이런 게 보여요. 그럼 100% 첫 번째 문장은 뭐다? 100% 첫 번째 문장은 B. 무조건 첫 번째 문장은 B입니다. 그래서 B 아까 해석했어요. 아들아, 나 너한테 농담하는 거 아니야. 그 다음 A 볼게요. 我在车上, 내가 차에서 等你, 너 기다릴게. 그 다음 C 볼게요. 你再不出发就真来不及了. 너 더 이상 출발하지 않으면 就真来不及了. 진짜 늦어. 너 더 이상 출발하지 않으면 진짜 늦어. 快点起来准备出门. 빨리 일어나서 准备出门, 나갈 준비해라. 자, 여러분 해석은 다 했어요. 순서 한번 배열해 보시겠습니까?
이거를요, 현장 강의에서 시키면은 B, 뭐, 그 다음 A, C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아무렇게나 그냥 본인 말하는 습관대로 해가지고. 근데 그렇게 되면 안 되고요, 여러분. 답은 B, C, A가 돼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요, 여러분. 아들아, 나 너한테 농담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를 했으면 여러분, 뭐가 농담하는 내용이 아닌지가 바로 뒤에 나와야죠. 대체 뭐가 농담이 아니라는 건지, 내가 차에서 너를 기다리는 게 농담이 아니라는 건지, 너 더 이상 출발 안 하면 진짜 늦는다는 게 농담이 아니라는 건지, 둘 중에 농담이 아닌 내용은 뭐죠? C죠. 그죠? 너 더 이상 출발 안 하면 늦어. 농담 아니야. 빨리 일어나서 나갈 준비해. 내가 차에서 너 기다릴게. 이렇게 돼야 됩니다. 그래서 논리적으로 좀 따지셔야 돼요, 여러분. 되셨으면은 마지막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도 뭐가 되게 많은데 일단 저는 뭐 처음에 뭐 还有 이런 거 보이니까 사실 C는 첫 번째 문장 아니네요. 그리고 뭐 이렇게 시작하니까. 그래서 여러분 이 문장을 조금 멀리 떨어져서 좀 살피면은 여기 보시면 按照顺序上车 보이십니까? 按照顺序 순서에 따라서 다 사성사성이죠. 按照顺序 순서에 따라서 上车 차를 타라. 순서에 따라서 차에 타세요. 자, 그 다음 B 보니까 车已经到了 차가 이미 도착했습니다. 그 다음 C 보니까 到达目的地时 여러분 到达 얘는 도달하다, 도착하다 라는 뜻이 있고요. 目的地 얘는 목적지죠. 발음 너무 귀엽지 않나요? <laughs> 目的地. 제가 중국어 발음 중에 좀 귀여워하는 애가 두 개 있는데 첫 번째는 目的地 목적지고요. 또 다른 하나는 痘痘. 너무 귀엽지 않으세요, 여러분? 발음? 痘痘 뜻은 여드름. 네, <laughs> 어쨌든 目的地. 그래서 목적지에 도착했을 때라고 적혀 있네요. 자, 여러분 이게 바로 제가 두 번째로 얘기 드렸던 그 시간 순서대로 나열을 해야 되는 문제입니다. 하나는 차에 타는 거고, 하나는 차가 도착한 거고, 하나는 목적지에 도착했을 때를 얘기하고 있네요. 그래서 시간 순서에 따라서 차가 먼저 도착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 타야겠죠. 그 다음에 목적지에 도착했을 때 하면서 미래 얘기를 해야 하는 겁니다. 괜찮으신가요? 한번 해석해 볼게요. 차가 이미 도착했습니다. 请同学们动作快一点. 动作 동작이죠. 그래서 학생 여러분들은 동작을 좀 빨리 해주세요. 拿好自己的行李. 여러분 行李는요. 이 친구 많이 나오는데 짐이죠. 짐. 그래서 자기의 짐을 잘 가지고 자기의 짐을 잘 가지고 按照顺序上车, 순서에 따라 차에 타주세요. 还有 그리고 到达目的地时 목적지에 도착했을 때 不要 하지 마세요. 一个人去其他地方 혼자서 다른 곳에 가지 마세요. 이렇게 되네요. 되셨나요? 그래서 오늘 강의 여기까지 해봤는데요. 논리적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 문제가 조금 난이도가 있는 문제들이에요. 그래서 처음엔 어렵겠지만 풀다 보면 적응되니까 포기하지 마시고 꾸준히 문제 풀면서 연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저랑 같이 독해 이 부분 꿀팁 알아봤고요. 다음 강의에서는 또 다른, 또 더 알찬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再见.